있고요.
음.
그런 면에서는 사람 중심의, 노동 중심의 뭔가 정말 그, 어, 과로하지 않는 사회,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전히 최근에도 에스피씨에서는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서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어요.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노동재해, 사망사고가 발생하는 데도 있어서 왜 대-, 선진국인 대한민국은 노동 정책에 대해서는 계속 후퇴를 이야기하느냐, 매우 안타깝고요. 정말 노동이, 노동이 존중되고 일자리가 존중되는 사회를 위해서라도 같은 여러 당에서 같이 합심해야 되는 부분이다.
음.
이분은 정쟁으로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반도체 특정 업종에 대한 근로시간 예외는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실제로 삼성의 반도체에 대한 문제들은 기술력에 대한 문제인데요. 그것을 계속 노동시간으로 풀려고 하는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경우에도 노동시간이 주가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이 휘청거리는 거를 어떻게든 규제 완화하려고 하는 것이 근본적인 솔루션이냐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러면서 반도체 특별법에 있어서의 그런 노동의 유연성에 대한 것, 유연 근무제를 삼 개월에서 육 개월로 확장하는 것, 이런 방식으로 여러 대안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오십이 시간을 마치 후퇴해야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 강박에서 벗어나서 조금 더 이런 부분에서 유연적으로 우리가 노동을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있다. 음. 자, 우리 김문수 후보 측은.
그래서 저 이제 신현영 위원님께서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잘 뭐 말씀을 하셨지만은 이제 지금 이제 김문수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와의 이렇게 이제 노동 문제 이제 핵심 뭐 이 내용을 제가 아주 어떻게 이걸 정리를 해볼까 고민을 좀 했어요.
음.
그래도 노동 문제를 제가 한 이십몇 년을 했던 사람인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기업이 있어야 노동이 있다.
예.
즉 그러니까 일자리 현실 그 중심이었고, 그럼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노동자가 주인공이다. 그러니까 이제 규제 권리 중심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두, 두 분 다 이제 노동을 경험하신 분들, 또 오랜 뭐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인권 노동 변호사로 활동했고, 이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민주화 운동 다음에는 노동운동을 통해 가지고 이제 실질적으로 현장 노동운동가로서의 그 경험을 충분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 경험에 이제 기반한 그런 실용 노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좀 전에 주 오십이 시간 이야기도 합니다만은 이천십팔 년 여야 간에 그때도 뭐 정치적으로 많이 뭐 드루킹 특검 관철시키고 뭐, 뭐 저도 그거 하면서 이랬지만은 또 여야 간에 싸우면서 또 가장 정치적으로 많은 합의를 도출한 해가 그해예요. 그러니까 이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단축 합의를 그때 이제 그때 제가 이제 이걸 주도해서 한 겁니다.
음. 예.
결론은. 그때 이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시간 단축을 하면서 당시 민주당 이제 홍영표, 어, 그때 한동위원장입니다. 이분하고 이제 약속이 이 오십이 시간 이제 이 근로시간 단축의 역사를 정말 만들어내는 큰 합의 다음에는 우리가 이게 이 근로시간 오십이 시간이 경직돼 버리면은 되레 이게 학원이 된다 나중에.
음.
그래서 나중에 일부 업종 좀 집중 노동 시간이 필요하든지 또 계절적 근로가 필요한 그런 노동 시간의 예외성을 좀 인정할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하기로 사실상 여야 간에 합의가 됐어요.
음. 예.
문제는 그 후속 법안을 그 뒤로 여야 관계가 워낙 악화 일로를 계속 겪으면서 보완 입법을 완성을 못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지금까지 아까 삼성 반도체 특별법 그 부분도 예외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고, 이건 여야 간에 어, 이번에 대통령 선거 끝나면 제일 먼저 합의를 해야 돼요.
해야 된다.
예.
음. 이준석 후보 쪽.
뭐 주, 네.
근로시간 개편에 대한 전반적인 생각.
네, 주 사 점 오 일제나 주 사 일제나 뭐 논의해 볼 수는 있는데요. 지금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당, 아, 양당의 후보 그리고 세 당의 후보 모두 어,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 그리고 경제 상황이 심각하다는 것에 대해서는 모두 공감을 하고 있을 겁니다. 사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 문제도 있지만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 오히려 타격이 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 임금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당이 가능하겠지만 주 사 점 오 일제나 주 사 일제로 강행하면서 발생하는 그 추가 임금의 문제는 결국에는 이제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에게 더 타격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해외 사례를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음.
사실 주 사 점 오 일제 단위로 실행하는 곳이 이제 아이슬란드와 유에이이 정도가 조금 안정적으로 자리 잡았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아이슬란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지디피의 일 점 칠 퍼센트 정도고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에는 산유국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나라에 대해서 대입할 수는 없다. 그래서 저는 이건 뭐 당의 공식 입장이나 후보의 입장은 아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과연 주 단위에 집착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이 노동시간에 대한 유연근무제가 굉장히 잘 정착된 국가들은 주 단위로 하지 않습니다. 월 단위 내지는 더 길게 이제 더 긴 단위를 통해서 전체적인 큰 틀 안에서 다양하게 유연하게 근무하는 형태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나치게 주 며칠, 주 며칠 이런 식으로 집착할 것이 아니라 조금 다양한 해외국 사례들을 분석해서 조금 더 큰 틀에서 운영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제가 시계 차이를 두게요.
네.
그러니까 근로시간 이제 주 사 점 오 일제 같은 경우도 이 두 후보 간에 명확한 차이가 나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이거 주 사 점 오 일제 도입 플러스 이제 포괄임금제를 갖다가 강력하게 금지를 하는 겁니다.
음.
어, 그렇게 해서 강력한 이 규제 노선이 되고 있는 거예요. 반면에 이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는 법정 근로시간을 유지하면서도 사 점 오 일제로 가자는 겁니다. 그럼 구체적인 방법을 어떻게 알 수 있는데 이런 거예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아홉 시간 하고 금요일 날은 이제 네 시간만.
한 시간 더 일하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 점 오 일.
음.
이게 이제 이재명 후보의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어, 사 점 오 일제 도입해오면 그대로 가고, 여기도 포괄임금제, 아까 말한 좀 약간 이런 주 단위로 이런 운영의 미를 살리는 부분을 이것도 금지하자.
예, 예.
이게 좀 너무 경직되죠.
음.
그런데 이제 그러려면은 완전한 주 사 점 오 일제 가려면 결국은 그만큼 기업이 그 부담을 가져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게 그러다 보면 또 대기업, 정규직, 금융, 공공기관 막 주 사 점 오 일 가고, 어, 이런 중소 영세 사업장 같은 경우는 주 오 일제도 중소 영세 사업장 십 년 걸려서 실행됐어요.
음.
이, 더 이상 이런 문제로 더 큰 차별을 만들어내는 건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 봐요.
근데 아무튼 근로시간 문제에 있어서는 분명한 차이가 느껴져요.
예.
민주당 쪽은 어쨌든 법정 근로시간의 단축 방향이 명확한 것이고, 국민의힘이나 개혁신당은 근로시간의 유연화 쪽에 좀 방점을 찍고 있고, 뭐 양쪽 다 사실 대기업, 중소기업, 뭐 영세, 그, 또 뭡니까, 자영업자라든지 아니면은 플랫폼 노동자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부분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는 분명히 숙제로 남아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방향은 분명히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 나누고요. 자, 어, 오늘 뭐 경제 분야 공약을 가지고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선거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뭐 선거 토론하는 김에 지금 판세 어떻게 보고 계신지 마지막에 조금 좀 이야기 나누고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민주당은 뭐 낙승을 지금 예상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전혀 낙승을 할 거라고 기대하는 것보다는 하루하루 지금 십이 일 남은 지금의 하루를 어떻게 충실하게 보낼 것인가, 국민들한테 어떻게 준비된 모습으로 신뢰를 쌓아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의 더 고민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로 뭐 하루하루 여론조사들이 요동을 칠 수 있고 또 보수 진영에서의 그런 변수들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개 쳐들면 선거에서 진다는 말이 있는 만큼 겸손하고 정말 국민들에게 통합의 리더십을 어떻게 유능하게 보일 것인가, 이런 신뢰 구축이 매우 절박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하. 예. 부자 몸조심 모드네요.
부자 아닙니다. 네, 가난합니다.
<laughs>
<laughs>
예.
뭐 김성태 전 의원은 뭐 막판 뒤집기가 됩니까? 어떻습니까?
어, 지난 십팔 일 일 차 티비 토론, 뭐 그때 이재명 후보의 그 여유금이 여유. 제가 이제 이재명 후보를 한 십수 년 이분, 그러니까 성남시장부터 경기지사, 뭐 국회의원, 또 민주당 당대표 후보, 그렇게 쭉 자주 접촉도 했고 또 제가 지켜봤는데, 아마 정치 역정상 가장 요 한 일, 이 개월이 평온했고 정말 자신만만하면서도 여유가 있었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이재명 후보가 사람이 달라졌네.
음.
그러니까 민주당 내에 그 이념 가치적으로 그냥 또 이재명 후보가 중도 보수 정당이 되겠다.
네.
어? 그러니까 민주당 이념 가치 철학의 논쟁까지 불러일으키면까지도 그 스펙트럼 자체를 넓혔잖아요. 그럴 정도로 많은 변화를 뭐 주도한 그 목적이 국민 통합이고 자신의 안정된 이미지였거든요.
음.
그게, 그게 너무 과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부자 몸조심이 그냥 오만해 보이고 자만 그리고 거만해 보였다.
과했다. 하하. 음.
그게 십팔 티비 토론 결과거든요. 그리고 요 또 며칠 또 이재명 후보 지금 현재 벌써 유세에 나가서 뭐 질러대는 내용 자체가 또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지난 십팔 이전 모습대로 그대로 유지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평가받아야지 다시 또 뽀쪽한 이재명 후보로 가지고 어떻게 평가받습니까?
근데 아무튼 뭐, 예.
근데 우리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티케이, 피케이 고정지층부터 회복해서 앞으로 이제 수도권 에이엔 확장해가지고 아마 금주 주말 정도면은 그래도 한 오, 육 퍼센트 정도의 차이로 따라붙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좁혀진다. 오늘 이준석 후보는 단일화는 절대 없다. 기자회견까지 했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단일화 이슈가 계속해서 불거지다 보니까 사실 선거운동을 치르는데도 좀 힘이 들었습니다.
그죠?
사실 안철수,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준석 후보가 이제 학식을 먹는 그림을 의도하고 청년층의 민심을 듣는 그림을 의도했는데 그 자리에 이제 찾아오심으로써 온통 단일화 그림으로 비춰졌거든요. 그래서 조금 강경하게 마지막 종지부를 찍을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의 단일화 선언은 일종의 자신에 대한, 대한 선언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저렇게 소통관에 가서 기자회견까지 하면서 단일화는 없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후에 그 입장을 뒤집게 된다면 이준석 후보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정치적 타격을 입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 저에 대한 선언까지 하면서 단일화가 없습니다라고 하면서 내일부터는 이제 단일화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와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의 선거운동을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다. 드린 것 같고요. 또, 어, 물론 우리 후보가 아직까지는 좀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 이재명 후보, 어, 어, 고개를 들면 선거에 진다. 사실 이거 박지원 의원께서 하신 말씀인데 박지원 의원이 얼마 전에 이재명 후보 육십 퍼센트대 가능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분명히 좀 낙승을 기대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올 수 있는 실언이라든지 뭐 최근에 뭐 호텔 경제학이라든지 커피 원가 관련해서 조금 도전적인 상황으로 가려는 그 모습들이 유권자에게는 조금 실망스럽게 비춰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또 이에 덧붙여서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 사이에서 누가 결국에는 이재명 후보를 막을 것인가를 유권자들이 지켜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아직 이준석 후보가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어, 최근에 어떤 지표들은 굉장히 상승세 추세에 있다라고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있을 이 차 토론회 그리고 다음에 있을 삼 차 토론회에서 김문수 후보가 이준석 후보보다 이재명 후보를 잘 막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최종적으로 유권자는 이재명 후보를 막을 사람은 이준석 후보라는 것을 최종적으로는 판단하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김문수 후보는 막판 극적 단일화를 계속 노리는 거죠?
아, 당연하죠. 이게 단일화는요.
음.
그러니까 이 대세론을 형성하고 있는 강력한 지금 후보에게 대응하는 유일한 수단이 단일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치 이렇게 쭉 내용을 보면은 특히 팔십칠 년 이제 흔히 말하는 개헌 민주화 이후에 이 단일화, 그러니까 역대 대선은 단일화 대 쉽게 말하면 유력 후보 이 구도였어요.
예, 예. 음. 예.
마지막에는.
예.
그, 그 마지막까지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이준석 후보하고의 단일화를 위해서 정말 처절한 진정성과 변화된 어떤 입장으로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의 마음을 이렇게 녹여내야죠.
음. 민주당도 뭐 내부적으로는 막판 극적 단일화 가능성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 거죠?
그렇지 않고 저는 그 뭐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겠는데요. 이준석 후보가 오늘 그렇게 소신에 찬 어, 기자회견하고 동탄 모델을 계속 얘기하고 있거든요.
기자회견까지 했으니까.
그리고 이준석 후보 사십 대 아주 젊은 정치인입니다. 이번에 배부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완주하는 모습 보이고요. 다음을 위한 정치적인 그런 기회를 더 확장시키는 노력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단일화에 대해서는 지금 명분도 없고 영혼도 없거든요.
음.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똑똑히 기억하는 게 뭐 김덕수, 을지문덕 하면서 졸속으로 위법적으로 했던 국민의힘의 단일화의 그런 불법 시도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단일화가 만약에 시행된다 하더라도 별로 아름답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국민들이 선택받는 데는 매우 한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은 단일화 하지 말라는 거죠?
<laughs> 이준석 후보 오늘 기자회견까지 했는데도 여전히 막판 단일화를 지금 꿈꾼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에는 마지막 그림도 이렇게 단일화로 마무리 짓는 것이 저희가 곤혹스러운 모습인데 이런 지점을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결국에는 국민의힘 측에서 내놓는 명분이라는 것이 이재명 후보를 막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옵션이 지금은 두 개가 있을 겁니다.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 그렇다면 사실 국민의힘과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다소 좀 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 또 윤석열 전 대, 뭐 아무리 그렇게 노력을 해도 윤석열 대통령이 영화 한번 보시면 그게 뒤집어져 버리거든요. <laughs> 만약에 이런 가정을 해보면요. 이재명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양자 대결인 상황이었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영화를 열 번 보시더라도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 후보예요.
음.
왜냐하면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는 이미 계엄과 계엄이 있었던 십이월 삼일 직후에 저희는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놓는 명분이라는 것이 오히려 그 명분에 따랐을 때는 김문수 후보보다 이준석 후보에게 더 명분이 있을 것이다. 실제로 이준석 후보는 지난 대선과 지선에서 국민의힘 대표로서 이재명 후보를 막아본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명분 차원에서도 그들이 내세우고 있는 서-, 명분은 결국에는 이준석 후보에게 강하게 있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항마는 김문수가 아니라 이준석이랍니다. 어떻게 보세요?
뭐 상상은 자유고요. 정치는 상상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그런 미래가 있지 않으면 정치 못합니다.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선거 때는 내가 당선된다고 생각해야지 끝까지 완주할 수
제가,
예, 예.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의 뭐 여러 열려 있는 상황이고요.
제가 이 가운데서 보니까 양당이 다 대변인 다 훌륭하신 분들 잘 보네요.
감사합니다.
자, 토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발언 한 일 분 정도씩 우리 임승호 대변인부터 유권자들께 어, 뭐 경제 중심도 좋고요. 한마디씩 한 일 분 정도 하시죠.
사실 이번 선거는 어느 선거보다 조금 중요한 기로에 놓여 있다. 사실 계엄과 탄핵으로부터 아직까지도 조금 모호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후보를 택할 것이냐, 또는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 판결 문구에서 이례적으로 사실 민주당의 어떤 줄탄핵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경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줄탄핵 문제에 대해서 사실 민주당은 여전히 조금 똑같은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 같고, 어, 거기에 이어서 사실 사법부 겁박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정치가 양쪽 어느 당이 집권을 하든 앞으로 더 힘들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하시고 계신 사-, 어, 유권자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얘기할 수 있는, 있는 후보, 그리고 미래에 대한 투자로 이준석 후보라는 대안이 언제든지 여기에 있다라는 점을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네. 김성태 전 의원.
예. 어, 타협하지 않는 대통령 통치 권력과 또 과도한 입법 권력의 중심에 선 이재명 대표 체제의 어, 미당의 그 국회 모습을 우리 국민들은 지난 삼 년간 잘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어, 과도한 입법 권력에 아직 임기가 삼 년이나 남아있습니다. 여기에 제왕적 대통령 권력 오 년까지 더해져 버린다면 대한민국은 아, 총통국가가 되고 또 이재명 지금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총통제가 될 겁니다. 저는 그런 측면에서 자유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이 심대한 상황을 지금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국민의힘 집권 세력으로서 무한한 국민들에게 사죄드리고 반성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십이삼 비상계엄은 잘못된 오판이었습니다. 그 오판에 대한 책임 정치적으로 반드시 국민의힘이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대한민국이 다시 아, 이 과도한 입법 권력의 중심에 섰던 그 사법 리스크를 극복하기 위한 수단이 입법 권력이 그냥 이렇게 될 때 그 문제점을 우리 국민들 지켜봤습니다.
네.
다시 한번 국민의힘에게 기회를, 김문수 후보에게 기회를 주시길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네. 신현영 전 의원.
예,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후에 벌써 오 개월이 넘게 지났습니다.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시민분들과 국민들께서 여기까지 희생과 고난을 감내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지만 국민들이 하신다고 합니다. 끝까지 유월 삼일 그리고 사전투표에서 꼭 주권 행사해 주시길 바라면서 이번 선거는 심판 선거입니다. 권력을 사유화하고 정말로 대한민국의 국회를 침탈했던 그 정권에 대해서 심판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회복하고 안정적으로 유능하게 해결할 것인가 준비된 이재명 후보에게 많은 표를 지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표도 절박합니다.
네.
자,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결심하셔야 되고 꼭 투표에 참여하셔야 되죠. 오늘 이 토론이 여러분 판단에 조그마한 도움이 됐기를 기대해 봅니다. 세 분 늦은 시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뵙죠. 안녕히 계십시오.